이건 못할걸?
아! 아 그래 안해 안해 안해. 아 전설 나오면 할게. 알았어. 내가 전설 나오면 할게. 전설 있으면 하자니까 전설 있으면 해. 알았어! 알았어! 요그가 전설은 맞아요. 하지만
모든 것을 감싼다.
악마살 나라 락스. 아 근데 이거 이세라가 더 좋은데. 아니 뭐야 이거. 고리 꼴밖에 하네 또. 응애나 아기몰로? 아 미친. 화염역병 쓸만할지도? 지금 꼬락서니가 진짜 와 미친. 정갈. 어? 제피로스! 맹공. 병걸독 두 개 이상 안 집을 거예요. 신도. 아 제발 제발 진짜 너무 이상한 것만 주지 마 제발. 야 오코 사육 쓸만하지 않을까? 뭔지도 알 수 있고. 어. 사육사냐 드워프냐인데 돼지? 토큰 좀 없잖아. 오케이. 괴싸? 괴싸 좋음? 괴싸 쓸만함 지금. 집노새도 좋아. 타우라조 하나 집죠? 배달원 좀 한 번만 더 나와봐. 고철로 마법. 오, 긴. 절대 뽑으면 안 되고. 연금술사. 아, 나 지금 하나하나 뽑을 때마다 무서워요. 알? 알 화염역병 뭐 있으니까? 근데 알 긴, 뭐, 알 연금술사는 아니고, 알 역병? 알! 서바설. 마구만지기! 진주엄니도 좋긴 한데. 코 많아서. 그만 만지자, 이제 좀. 어, 놀은 좀 쓸만하지 않나? 그래도? 흑마니까. 안 돼!
아 진짜. 아 근데 아 이거 그냥 아 하나 더 뽑으면 돼. 하나 더 뽑으면 돼. 어? 하나 더 뽑으면 되잖아. 아 진짜로. 야 공포만 탈 것은 쓸만하지 않나? 야 이거 솔직히 내가 제피리스 못 쓰면 내 잘못이야. 아, 장난감 뭐 쓸만한 거 있으면 좀 사오고 싶기도 하고. 아, 알 뭐야 이거. 꺼져. 응애를 왜 넣냐고? 아니 그럼 응애를 왜 들고 가? 아니 응애를 왜 내요?
방패를 들어라. 독동이다.
아 그 영원히 안 나오면 되지 왜 응애를.
당신도 모르는 취향 저격 물건.
아 영원히 안 뽑으면 되잖아. 왜 뽑았냐고요? 아니 이것보다 더 쓰레기들밖에 없었어요. 소포맨이랑 뭐였지 않아? 아씨 아까 또 생각나니까 꼴받네 또. 씨.
네 방으로 돌아가.
보물상자 미친.
한잔하지, 친.
자식이 이거 하는 짓거리가 매우 불쾌해.
네 방으로 돌아가. 들리느냐?
아니 근데 방금 여러분 악마의 맹공 안 집어서 뭐 집었어야 되는 줄 알아요? 또 보물상자 집었어야 돼요. 보물상자 집, 보물상자 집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이 덱의 승률이 십 퍼센트 하락이거든요. 차라리 그냥 그거 안 집고 그냥 십 퍼센트 하락할게요. 아 근데 멀로까지는 그러는데 진짜 저 사코 영사 개쓰레기는 쓸 수가 없어 진짜 솔직히. 근데 악마의 내가 그걸 그거 대신 집은 게 악마의 맹공이니까. 근데 악마의 맹공은 나오면 쓸만하잖아. 알은 이 코고 그건 사 코잖아. 아니 쿠팡맨은 왜 걸렀냐고? 아니 쿠팡맨은
제 어리석음이 혼돈을 자아냈군요.
그래? 쿠팡맨 쓸만해? 여덟 장 있어야 때릴 수 있잖아.
내가 얘기 하나 해주지.
그런가? 쓸만한가?
당신도 모르는 취향 저격 물건.
또 말하는 거 보니까 쓸만한 거 같기도 하고. 오히려 좋아 콤보. 뭐야 간식 먹고 또 울어? 놀아달라는 거 같은데 이런 거 보면 뭔가 이제
아, 음.
여러분, 근데 고양이랑은 뭐하고 놀아야 될까요? 그 맨날 딸랑이 가지고 놀아야 되나요? 그거 말고 뭐 없나? 왜? 애호야, 뭐 하고 싶어? 뭐 하고 놀고 싶은데?
잠입 완료.
내가 놀고 싶은데. 내가 놀고 싶은데 못 놀겠어. 그치? 삐졌어.
씹어먹을 뼈가 뭐지? 이건 못할걸?
국왕님을 아련하러 오셨습니까?
놀고 싶은데.
상처 하나 남기지 못할걸. 연습의 성과다. 상처 하나 남기지 못할걸.
응? 왜? 응? 응, 빼봐. 울고 있어. 알았어. 떴다!
전혀 위험하지 않아. 나에게.
어.
왕의 명예를 위해.
나아가거라, 형제들이여.
불장난을 치면 안 되지.
하... 간다잉. 여러분, 대기 사기가 아니에요. 제가 잘한 거예요.
왜 그걸 몰라주십니까? 왜?
대단하진 않지만 정직한 일이지.
그건 내가 갚겠다.
건방져서 축제강대 흡수.
피를 보게 될 것이다.
때리게.
피를 보게 될 것이다. 피를 보게 될 것이다.
한 턴 넘겨 이 자식아. 어? 제피르스 웬만하면 쓰고 싶지 않아요. 왜? 이 자식이 괜히 제피르스 때문에 진 줄 알 거 아니야. 절대 그렇게는 안 되지.
자연은 나를 제외한 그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지.
십 뎀에다가 블러드 있어도 구 뎀이잖아. 야포도 안 되고.
내 땅에서 나가!
이제 내 거다.
맹공은 맹공에다가 제피 야포가 안 되잖아. 야, 되네? 삼 뎀 더 들어가서 아마 안 됐을 거예요. 이거 옛날 임프 폭발 느낌임 진짜. 인폭 사 뎀, 사 뎀 터졌을 때랑 비슷한 듯? 삼 뎀이니까 이거는. 인폭이 이, 삼 뎀으로 뜨면 이게 훨씬 좋고 사 뎀 뜨면 인폭이 조금 더 좋을 때도 있고.
어떻게 할까?
평균적으로 무조건 맹공이 좋네. 아스가 아스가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시간이 없네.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보여줄게. 너는 안 되겠어.
내 땅에서 나가!
너를 상대하기엔 내가 전력을 다할 필요가 없달까?
굴단! 그 상대는 렉사르.
내일 포커 몇 시죠? 성현아, 내일 포커 몇 시야?
사냥을 시작하지.
어.
날 거부할 수는 없다.
그거 우리 오프라인 아니지? 이, 삼, 사? 진짜 일 코에 갑자기 오른쪽에서 아기 멀록 나온다? 쉣. 차라리 그 경비병 나오는 게 나음. 나라 락스! 침묵 맞는 건 아니겠지?
내가 얘기 하나 해주지.
그냥 교환해버려야겠어. 개불안해. 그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마. 이게 뭐였지? 이게 무슨 그거 있었는데? 와우. 오, 센스 있는 플레이. 아, 임프구나.
어둠의 길 끝에 내 운명이 있다.
야, 공포마 개 좋은데요?
제 어리석음이 잘하겠군요. 그건 좀 실망인데.
뭐가 실망이세요? 아, 이거 뭐 오 코로 사 코 교환하니까 기분이 안 나쁠 수가 없죠.
씹어먹을 뼈가 많네. 안내나르님의 목소리가 들리느냐?
어허.
아, 음.
어떻게 해야 잘할까요, 교환을?
명예가 나를
진갈. 타락시킬 겸 이거 냈어요. 악몽 못 아끼지 않았어? 사 체력이 두 개여가지고 툭툭 치고 이렇게 하면 얘도 얘 체력 깎아야 되거나 뭐 이래야 되는데 악몽 그냥 쓰고 빙일 수도 있겠는데 이건? 음, 뭐야
그건 좀
이걸로 말이 되냐?
마치 깨어나.
님의 목소리가 들리느냐?
아니, 랜덤으로 치는 걸로 진짜.
니놈을 추격해주마.
나가.
사냥감 도착 완료.
니놈을 잘 싸워 항복하게.
알았어, 나가. 나이사 잘 썼고 나가. 여러분, 벌써부터 이 덱 이렇게 물음표 치지 마세요. 왜 이렇게 설레발이야?
그 상대는 알레리아.
팔 승부터 그런 얘기해. 이 승이야 이제. 어? 벌써부터 그렇게 설레발. 어? 아직 멀었어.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
흥분하지 마.
날 거부할 순 없다.
나 좀 진지해질라고 이제. 십이 승 뭐 했냐고 성공 왜 계속 물어보세요. 알면서 물어보세요. 알면서. 다 알잖아. 어? 입 아픈 거 알잖아. 입 아픈 거. 고맙다.
이건 못할걸?
아! 하, 제발 한 번만 봐줘. 영능 한 번으로 넘어가주면 안 돼. 나 진짜 잘못했어 내가.
어떻게 하지?
하, 스고이. 고맙다.
돼지가 도망갔어요.
선택. 이렇게 이렇게 하냐? 이렇게 하냐? 이걸 치는 게 낫겠죠?
연습의 성과다.
이렇게 치고. 다행이야. 다행 아니죠. 다행이 뭐 다행이야. 씨. 조졌지 상현아.
연습의 성과다.
아, 진짜 왜 이랬을까. 아. 근데 그거 알아? 진짜 프로는 이거를 이겨내야 돼. 여기서 주저앉으면 그냥 나는 평범한 일반인에 불과하지. 하지만 이걸 극복하고 더 발전해 나간다? 그럼 달라집니다. 인정합니다. 제가 못한 거. 여기서 역전해볼게요. 어떻게 해야지? 여기서 역전을 어떻게 해야 되냐고. 난 모르겠어.
전혀 위험하지
내가 왜 이런 실수를 했을까? 아쉽네. 아, 나 왜 이렇게 실수했냐 이거. 아까 정중하게 영능 한번 써달라 그랬는데 그런 말을 듣질 않네요. 진짜 조졌다 이거. 어우 씨. 사코로 뭐 없나? 사코로 어떻게 잡지 이걸? 황폐. 근데 황폐가 여기 그거 있나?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있네. 신성화가 더 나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다, 그냥 교환해라. <clears throat> 그리고 빨리 빨리 열 장 만들어. 빨리. 이거까지 가면 이겨. 열 장 만들 수가 없다. 지금 빨리빨리 내야 돼가지고. 아직도 불리하죠. 여기서 칠 코 센 거 나오면 절대 못 이겨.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요 정도는. 아, 근데 진짜 극혐이네. 사냥 저거 몇, 몇 대 몇 교환을 하는 거야?
방패를 들어라. 복덩이다.
아, 실수 한 번에 이렇게 된다고? 자, 갑, 갑분싸 아기몰록만 아니면
내 방패는 아르거스.
다섯 마리가 나오거든요? 먼저 쳤어야 됐네. 이걸 잡을 거면. 안 잡는다는 선택지 있나? 없어. 하나, 하나 실수했어요. 하나 실수했어요. 이걸 치고 치면 똑같으니까. 한 마리 나온 거 사소해, 근데. 네 마리나 다섯 마리나 큰 차이 없어. 비난해! 난 그거 극복하고 우승할 거니까.
어떻게 하지?
근데 방금 동전고리 해서 진 거야. 왜냐면 내가 저거 정리했잖아요. 그러면 애초에 저 독성이 살아있을 수가 없는 게 내가 속공이랑 일일로 잡기 때문에 그냥 하...